문제 풀 때 도움이 될 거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대륙 빙하에 덮였던 곳에는 모두 빙하호가 있다. 이렇게. 캐나다에 200만 개, 스칸디나비아 반도에 70만 개, 뭐 이렇게 있다 그러더라고. <laughs> 내가 여기 놀러 여기 갔다가 빙하호에 빠졌잖아. 이게 가끔 얘기해 드리는데. 아, 이게 좁은 걸 탔어요. 좁은 걸 뭐라 그러지? 그게 카약이야? 근데 이제 그 세이프티 베스트 있잖아. 안전조끼. 그거를 입었기에 살았죠. 근데 우리 아들이 나보고 처음에 입지 말라 그러더라고. 아빠 그런 거 필요 없대. 왜냐면 이거 해서 넘어진 사람 자기 본 적이 없다는 거야. 빠진 적이. 그날이 해필이면 11월 중순이어서 되게 추운 거예요. 캐나다에서는. 아무도 없어요. 그 유원지에. 근데 빌려서 나갔는데 내가 좀 이상한 일이 자주 일어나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했거든. 노를 이렇게 가볍게 해줘야 되는데 몸을 틀은 거야. 왜? 팔만 틀어야 되잖아. 팔만. 근데 몸을 틀은 거야. 그냥 넘어지더라고. 그래서 내가 순간에 그 생각이 들었어. 이렇게 멀리 와서 죽나? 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렇게 죽는구나. 아, 그 생각이 들었다니까? 아, 이렇게 죽네? 소리도 안 질렀어요. 아, 죽었구나 생각이 들었으니까. 근데 물에 촥 들어갔는데 뭐 너무 차갑지. 근데 우리 아들이 똑똑해. 근데 이미 집사람하고 아들은 저 멀리 가 있었는데 이제 날 본 거죠. 그래서 둘이 와가지고 끄집어낸 거야. 근데 이게 되게 무서운 게 내가 그 사람들의 카약을 못 잡았더니 그 카약도 넘어질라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우리 아들이 똑똑하더니 엄마 옆에다 대, 대. 그러니까 둘이 붙인 거야, 카약을 이렇게. 나보고 여길 잡으라 그러더라고. 잡으라고. 엄마 저기 이제 저희가 저기 부두니까 엄마 저까지만 가자. 그래도 졌는데 나는 누르고 그 사람들은 졌지만 이게 안 나가 앞으로. 내가 좀 무게도 있고 하다 그런지. 안경은 막 삐뚤어져야지 이렇게 돼요. 으아! 이렇게 돼가지고. 뭐 핸드폰 이미 끝났고 핸드폰 이미 물에 젖어서 가버리고. 그래가지고 한 30m인가 50m를 수영해서 나왔지. 근데 저체온증 와가지고 으아! <laughs> 목욕탕에서 빨개 벗고 막 뜨거운 물 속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 막 이러고 막 또 다 그 다음에 또 뭐 경찰 와가지고 괜찮냐고 물어보고 일찍 와야 될 거 아니야. 목욕탕에 앉아 있는데 괜찮냐고 그러면 어떡해. 그것도 근데 무슨 멀리 산장에서 어떤 사람이 그걸 목격하고 전화해서 온 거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동양인 셋이서 이상한 짓을 하니까 <laughs> 와! 그래서 막 삐야 해가지고 막. 그래서 제가 빙하호는 제가 직접 체험을 했습니다. 아니 이거 잘해둬야 돼. 빙하가 침식한 웅덩.